Trendsetter 우린 Korean.
뭐야 이게? 이 새끼들 우리 crew를 먹었어? 키키 귀여운 듯 랩이?
키키 존나 중독적이네.
용서 못해. 그딴 짓을 해놓고 잘 살 수 있을 줄 알지. 너넨 좆됐어.
뭐야 씨발. 호? 이건 또 뭐야?
남친 없는 척 꼬리치는 키키 AKA
덕주가리 존나 크네. 그냥 빨대 꼽으려는 찐따 같은데? 이거 실화야? 가사 포커스를 그렇게 맞추면 안 되지 멍청하게. 나도 확 참전해버려? 요즘 화제인 키키, 사스케 둘 다 랩으로 저격합니다. 홀라라 motherfucker drop the beat! 덕주가리 나 크네. 그냥 빨대 꼽으려는 찐따 같은데? 찐따새 고백했다 차였노.
멸치육수 돼지국밥한테 많이 맞았구나.
찐네. 부모님 허리 미는 소리가.
이 씨발 찐따 새끼들이 실제로 보면 찍소리도 못 낼 거면서 왜 나한테 지랄들이야! loser 새끼들이!
설마 저거 핫바 때문에 저러는 거? 씨발 내 눈. 관상 위험하다. 와 면상 진짜 미쳤났네. 진짜 개찌질하네. 핫바 때문에 디스.
아 씨발 밥 먹는데 X같네?
부모님 오열 중일 듯. 찐따들 어그로 끌 생각이 신났노. 씨발 직업 마렵네. 씨발 새끼들 뭘 한다고 지랄들인가. 다 꺼버려라 씨발놈들. 같은 세상 다 똑같다. 아! 아! 먹어 니 뭐하나. 시끄럽다. 내 건들지 마라. 이런 미친. 양아치 꼴통 키키 내 verse 뺏겨갔지. 아 이게 아닌가? 어떻게 해야 찢었다는 소리를 들을 수 있을까? 이건 일생일대의 기회야. 이번에 잘하면 나도 named 래퍼가 되는 거야. 그럼 랩스타가 돼서 돈과 명예, 양 너무 맛있어요. 여자, 찬영 오빠 찌찌파티 귀여워. 나도 성공자의 길을 걷는 거야. 인생이 달라질 수 있어. 어떻게 해야 더 잘생겨 보이게 나오지? 각도가 중요하다던데. 그래, 이건 디스랩이니까 오히려 잘생기게 나오면 pussy 같을 거야. natural해 보이게 이대로 가자. 아, 안녕하세요. 저는 영월드스타라고 합니다. 아, 너무 어색한데? 찐따처럼 보이는 거 아니야? 다시 찍을까? 씨발, 그냥 인사는 생략하자. Trendsetter, 우린 Korean gang. 그건 마치 내가 크루 회원 모집할 때 썼던 verse 그대로 갖다 쓴 fucking 멘탈에 감탄해. 어떻게 그리 뻔뻔해. 내 눈앞엔 아직도 선명히 보여 그때 가식쟁이 키키. 두꺼운 화장 속 감춰진 너의 더러운 기미처럼 추악한 속내를 감추고 떨었던 가식이 화장 지우듯 벗겨지고 까발려지는 진실이지.
뭐야 또 씨발. 키키 사스케 디스레. 아이 찐따 새끼들 진짜 다물 빠진 걸 자꾸 내절치고 있어. 이 새끼들 분명 다 읽었는데 영상 왜 안 올라오는 거야? 만드는 게 오래 걸리나? 응? 올라왔다. 아직 업로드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 걸 거야. 내일쯤 되면 반응 뜨겠지? 노잼.
외로우신 사모님 상대로 알바하실 분 카톡.
씨발 이게 뭐야? 왜 내 거만 묻히는 거야?
내 욕하고 있는 건가? 모두 알겠지? 전부 또 나를 욕하고 있을 거야. 씨발놈들. 분명 다들 내 욕하는 중일 거야. 듣지 말자. 이대로 자는 거야. 잠들자. 빨리 잠들자. 씨발, 왜 잠이 안 오는 거야?
오늘 점심 시금치 무침이래. 아 씨발 매점 기.
이 씨발 새끼 어딨어?
아!
야, 따라와봐. 어? 왜? 어.
야 반갑다.
어.
잘 지냈냐? 랩 잘 들었다.
어. 어.
내가 너 못 찾을 줄 알았지. 이 씨발놈아. 이 새끼 진짜 힙합이야?
근데 이제 책임져야지. 됐다 너 이제. 어떻게 된 거야? 이게.
아, 존나 개운하다. 저건 얼마지? 비싼가? 거지인가? 지저분하다. 영모?
어. 어. 어.
때려볼까?